이런 걸 이제 미등이라고 하는데요. 트렁크 문을 열고 이렇게 생긴 부분이 있고요. 이쪽 부분이 들어오지 않고 있거든요. 이 위치를 잘 확인합니다. 이게 하나의 덩어리라는 거를 이 눈치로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한 덩어리죠. 보시면은 이쪽은 접합 부위가 없고요. 접합 부위로 생긴 유력한 용의자가 하나, 둘, 세 군데입니다. 여기 네 군데도 있는데요. 여긴 아니죠. 마개인데요. 인테리어 때문에, 마감재 때문에 여기가 막혀 있겠죠. 가까이 보시면 여기 홈이 있는데요. 홈을 엽니다. 일자 드라이버나 송곳으로 여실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여시면 여기 십자 볼트가 있거든요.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이건 네오디움 자석인데요. 이거 있으면 되게 좋아요. 끼우시면은 피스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드라이버나 드릴이 필요합니다. 여기도 이제 자석이 있죠. 전 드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릴을 너무 부러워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십자 드라이버 하나면 됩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이 피스가 빼실 때 확 튀어가지고 어디 다른 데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것을 전체를 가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좀 많이 잃어버렸죠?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엽니다. 세 개를 풀었죠? 쭉 보세요. 그럼 피스가 더 이상 없어요. 한번 탈거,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야? 그냥 열리네요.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잡고 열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열려요. 전구가 있는데요. 전구는 보니까 필라멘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블 전구라고 하는데요. 하나가 있으면 싱글 전구, 두 개 있으면 더블 전구입니다. 이거 구매하는 방법은 고치기 전에 미리 탈거를 해서 전구를 해가지고 모비스나 카센터에서 구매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먼저 모비스에 연락을 해서 차량 번호를 알려주고 이쪽 부분에 문제가 있다 그러시면은 전구를 줍니다. 이거 왼쪽으로 돌려서 엽니다. 열렸죠? 이렇게 더블 전구입니다. 보이나 모르겠는데요. 필라멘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더블 전구를 모비스에서 사오시면은 정품 전구를 줍니다. LED 튜닝된 전구를 주실 수도, 구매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잘못하면 자동차 검사 때 통과가 안 돼서 다시 고치는 불상사가 있습니다. 여기를 넣어서 끼워줍니다. 오른쪽으로 돌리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 홈이 약간 위에 있고 약간 아래에 있어요. 그것을 잘 맞춰서 끼워줍니다. 두 군데밖에 없으니까 잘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울 때는 반대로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끼우십니다. 미리 예방을 하시려면 이 아래 것도, 아래 거 두 개도 전구를 미리 사셔서 아까 하나잖아요. 끼우실 때는 보시니까 여기 커넥터가 있고 여기 커넥터가 있고 여기 커넥터가 있습니다. 이것을 탈거를 해서야 비로소 아는 겁니다. 이걸 미리 알고 계시면 좀 편하겠죠? 커넥터를 여기 구멍 3개에 맞춰 넣으시면 됩니다. 맞춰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인생 뭐 있습니까? 됐죠? 이렇게 하고 아까 피스 풀어놓은 거 있잖아요. 이걸 끼워줍니다. 좀 뭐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손도 못 대고 그냥 사용하시는 분 해도 이렇게 고쳐서 쓰시는 분이 좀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겠습니다. 됐죠? 마감재를 덮고 끝냅니다. 차량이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이게 스타렉스 차량인데요. 뭐 마티즈, BMW, 그랜저 이런 차종이 이렇게 교체하는 게 비슷비슷합니다. 이게 미등이라고 하는데요. 다시 설명해 드리면 처음에 전체적으로 아, 이게 한 덩어리구나, 이걸 먼저 아셔야 하고요. 아, 여기 공략할 부분이 세 군데가 있구나, 이걸 아시고 이걸 열어서 피스를 열고 어디 부러지지 않게, 커넥터 부분이 부러지지 않게 뺀 다음에 전구를 다시 이제 끼워 넣고 이것을 다시 정착하면 됩니다. 전구 구매하시는 방법은 현대 모비스 방문하셔가지고 차량 번호, 차대 번호는 물어보는 경우는 한 번도 없더라고요. 차량 번호 대고 여기가 문제가 있다 그러시면은 알아서 전구를 줍니다. 또는 이게 좀 헷갈리고 뭐 오래된 차, 뭐 좀 뭐 BMW다, 뭐 벤츠다 그러시면 열어서 전구를 미리 뺀 다음에 모비스나 카센터 가서 구매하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형편이 좀 어려운 분이나 여자분들, 이런 분들은 직접 하시면 생활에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